안녕하세요, 고메입니다. 오늘은 디아블로4 시즌5 피의창 강령술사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의창 빌드는 빠른 공속과 제압을 이용한 피build 중 하나며, 제압을 이용하기 때문에 보강과 체력을 챙겨주기 때문에 군세 8단에서 거의 말뚝딜을 할 수 있을 만큼 탱킹한데 딜까지 좋은 빌드입니다. 강령술사의 궁극기라 할 수 있는 시체촉수로 몬스터를 전부 한 곳에 모아 피창을 통해 제압으로 한방에 녹여내는 맛이 일품인 빌드입니다. 그럼 해당 빌드 메커니즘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창은 관련 위상이 그래도 꽤 많은 편이에요. 무려 3개나 있는데요. 3개 다 사용하지는 않고 피가시 위상과 피몰이 위상 2개만 사용을 할 겁니다. 피가시 위상은 주변에 있는 피구슬을 소모해 피구슬에서 피창이 발동되는 위상이고, 피창에 꼽히지 않은 적에게 우선적으로 날아간다고 되어 있습니다. 피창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공격에 당하게 되면 창이 몸에 꼽히며 약 5초 정도 유지가 됩니다. 그리고 피창이 꼽힌 몬스터들끼리는 한 명만 때리더라도 데미지가 전이되어 다 같이 데미지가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범위 공격적인 부분이나 다단 히트 부분에서 꼭 필요한 위상입니다. 특히 피구슬은 생명력 회복과 더불어 정복자 노드의 피를 부르는 피, 전설 노드 피구슬 습득 시 피해 증가를 노려볼 수 있는데, 본래는 피구슬을 직접 먹으러 걸어 다녀야 하지만 피가시 위상이 피구슬을 소모할 때 피구슬을 습득하는 것과 똑같은 효과를 가지므로 제자리에서 그냥 피창과 시체촉수만 사용해줘도 피구슬을 자동으로 습득하게 됩니다. 또 고유 아이템인 절단자의 판금 갑옷을 통해 보강과 피창 딜 자체를 올려주고, 피몰이 위상을 통해 피창에 꼽힌 적 하나당 직접 공격하고 있는 적에게 주는 딜을 상당히 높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딜에 도움이 되는 대향연의 위상이나 피감는 핏줄을 통해 고변산 기제를 챙겨줍니다. 또 저주받은 오라 위상을 통해 시체 촉수로 가운데로 모이는 몬스터들에게 자동으로 저주를 걸어줘 증댐을 챙기는 동시에 노화에 걸린 적을 공격하면 쿨감이 되는 혐오스러운 노화를 챙겨줘 궁극기와 시체 촉수의 쿨을 지속적으로 줄여줘 무한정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또 추가적으로 핏빛달의 무릎바지로 제압딜을 고변산 무려 150%까지 챙겨줄 수가 있고, 괴멸자를 통해 피감과 생명력을 대폭 늘려 제압딜을 높여줄 수 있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시체 촉수로 몹을 모으고 저주받은 오라로 자동 노화를 걸어준 다음 행적이 높은 피창을 연사해주어 취약을 걸어주며 제압을 터트립니다. 그럼 쿨이 줄어든 시체 촉수를 또 사용하게 되고 저주를 걸고 몹을 잡고 이 패턴을 반복하게 됩니다. 시체 촉수를 사용하게 되면은 또 피구슬이 나오기 때문에 선순환이 되는 거죠. 그럼 아이템 소개 및 빌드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아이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템 투구는 샤코를 사용을 합니다. 명품화는 최대 생명력을 노려주시고요. 갑옷은 절단자의 판금 갑옷입니다. 마찬가지로 생명력을 대폭 늘려줄 수 있는 생명력 퍼센트 옵션을 명품화 해주시면 되고, 이 갑옷 같은 경우는 내 캐릭터도 피창에 꼽히게 되며 피해를 받는 대신 한번 공격을 할 때마다 4%씩 보강을 챙겨줄 수 있습니다. 제압이 우선인 세팅이다 보니까 보강이 높을수록 제압들이 높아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10% 확률로 피구슬까지 생성하기 때문에 피창에 아주 적절한 갑옷이라고 보시면 되고, 아래쪽에도 또 피창의 피해 증가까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명품화는 최대 생명력을 노려주세요. 장갑 같은 경우는 피가시의 위상이고요. 옵션으로는 최대 생명력과 공격 속도, 피의 창이고, 명품화는 피의 창의 명품화를 노려주시면 됩니다. 담금질로는 피 공격 속도와 시체 촉수 크기를 노려주시면 되세요. 바지 같은 경우는 핏빛 다리 무릎바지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위에 옵션은 저희는 사용을 하지 않고요. 밑에 있는 저주에 걸린 적에게 주는 제압 피해가 150%까지 증가한다는 옵션만 보시면 되고, 위에 옵션에서는 최대 생명력을 명품화와 affix로 챙겨주시면 됩니다. 신발 같은 경우는 저주받은 오라의 마인 경갑이고요. 옵션으로는 최대 생명력 그리고 초당 정수, 이동 속도 챙겨주시면 되고, 담금질로는 이동 속도와 시체 촉수 크기 챙겨주시면 되세요. 이 위상으로 말할 것 같으면 저주받은 오라 위상인데요. 주위 적에게 자동으로 노화 및 가시박힌 철관을 걸어준다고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신발을 벗으면 이렇게 바닥에 있는 마법진이 사라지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이 범위 안에 들어오게 되면은 몬스터가 즉시 저주에 걸리게 되고, 이렇게 저주에 걸린 적들은 밑에 있는 이 옵션들로 인해서 이 범위 밖에 있는 몬스터들에게도 퍼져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무기는 괴멸자를 사용하고요. 명품화는 최대 생명력의 명품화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목걸이는 피모리 목띠를 사용하고, 옵션으로는 이렇게 패시브 3줄을 챙겨주시거나 응결된 피 그리고 피의 경류 2개 챙겨주시고, 나머지 한 자리에는 뭐 공격 속도라든지 극대화 확률이라든지 챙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담금질 옵션으로는 피 공격 속도와 피의 구슬의 정수 회복을 챙겨주시면 되세요. 피구슬을 먹으면 이제 자원이 차는 그런 옵션입니다. 반지에서는 대향연의 반지입니다. 옵션으로는 최대 생명력, 공격 속도, 그리고 행적 취약 챙겨주시면 되고, 명품화는 공격 속도나 최대 생명력에 해주시면 되세요. 담금질로는 마찬가지로 피공격 속도와 피구슬 정수 회복을 챙겨주시면 됩니다. 자, 요 위상 같은 경우는 읽어보시면 하수인이 없을 경우에는 피해 증가 효과가 나에게 적용이 되며 매초 7의 정수를 고갈시킨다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 위상을 착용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정수가 깔아앉게 됩니다. 근데 이제 우리는 초당 정수를 챙겨주고 이제 자원 생성량 때문에 어느 정도 상회는 되지만 일정 부분은 자원이 계속 줄어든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별 없는 반지 사용하고요. 명품화는 핵심 기술에 명품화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휘감는 핏줄 위상을 사용하는 중심점인데요. 옵션으로는 최대 생명력, 극대화 확률, 그리고 행적 주자원 회복을 챙겨주시면 되세요. 담금질 옵션으로는 피공격 속도와 마른병 크기 또는 마른병 크기 대신에 여기 뼈폭풍 지속시간 증가라고 있습니다. 그거를 챙겨주셔도 되세요. 어차피 뼈폭풍이 쿨이 노화로 인해서 잘 돌기는 잘 돕니다. 근데 너무 빨리 끝나버리기 때문에 자주 눌러줘야 된다는 좀 번거로움이 있고 조금 아슬아슬하기도 해요. 근데 이제 여기서 마른병 크기 대신에 뼈폭풍 지속시간을 늘려주시면은 뼈폭풍이 완전히 여유롭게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마른병 크기나 뼈폭풍 지속시간 늘려주시면 됩니다. 자, 망자의 서 같은 경우는 해골 전사에서는 척후병 3번, 그리고 마법학자에서는 뼈에서 3번, 그리고 골렘에서는 무쇠에서 3번 챙겨주시면 되고요. 스킬 포인트 보도록 할게요. 평타는 저희가 쓰지는 않지만 보스전이나 가끔씩 쓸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과다출혈을 찍어줍니다. 마른병 한 개씩만 찍어주고 초자연적 마른병까지 찍어줘서 20% 고변상 기재를 챙겨줍니다. 시촉으로 모이는 장소나 보스전에서 사용하면 20% 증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피창은 이제 초자연적 피해창까지 찍어서 6번 시전하게 되면은 이제 제압을 얻을 수 있는 초자연적 피해창 챙겨주시고 불완전한 균형 3개, 달린 살점 3개 찍어줍니다. 그 시체 쪽에서는 피 1개는 저희 샤코에서 들어오는 포인트로 쓸 거예요. 그리고 기분 나쁜 수확 3개, 죽음의 동력 3개 찍어서 정수 회복과 데미지 증가 챙겨줍니다. 저주기술 쪽에서는 피해 증폭 3개, 그리고 노화, 혐오스러운 노화까지 찍어줍니다. 그리고 죽음의 은총 3개 찍어주고요. 자, 이쪽으로 와서 시체 촉수는 마른병 걸린 시체 촉수까지 찍어서 피의 구슬 생성해 줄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수혈 3개, 응결된 피 3개, 피의 경류 3개, 섬뜩한 회복은 1개만 찍어서 이렇게 3개, 3개, 3개 찍어주면 됩니다. 자, 궁극기 쪽에서는 홀로서기 3개, 죽음의 상징 3개, 그리고 피해 감소와 극대화 확률을 높여줄 수 있는 최고의 뼈폭풍까지 써줍니다. 그리고 패시브는 라트마의 원기를 사용을 합니다. 자, 정복자 같은 경우는 일단 사용하는 문양은 묘지기, 유체, 정수, 증폭, 희생, 착취, 지배를 사용하고요. 정복자 같은 경우는 인벤 시뮬레이터로 남겨놓을 테니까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에서 스킬과 인벤 시뮬레이터, 정복자 시뮬레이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간단한 사냥 방법을 한번 확인을 해보면 군세에서 한번 확인을 할게요. 자, 일단 스킬 세트을 보면 피안개, 뼈폭풍, 시체촉수, 노화, 마른병, 피의창인데요. 오른쪽 버튼으로 피의창은 그냥 꾹 버튼 눌러줄 거고, 시체촉수랑 뼈폭풍만 연타를 해주고, 피안개는 위험한 순간에 사용해주고, 마른병은 보스전이나 시체촉수 모이는 범위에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노화는 어차피 자동 시전되기 때문에 거의 사용하지 않고 보스전에서 사용을 합니다. 이렇게 좀 멀리 떨어지거나 아니면 딱 걸치는 부분에 가셔가지고 피해창을 연속으로 눌러주면서 그냥 시체 촉수만 연타를 해주시면은 알아서 몬스터를 모으고 알아서 잡히고, 피해 구슬도 자동으로 습득이 되기 때문에 움직일 필요도 없이 그 노화만 중간에 걸어주거나 아니면은 중간중간 그냥 바닥에 있는 장판만 피해 주시면 돼요. 이 모이는 부분에다가 이제 마른병 한 번씩 툭툭 던져주고요. 툭툭. 그리고 노화 좀 걸어주고, 좀 멀다 싶으면 가까이 붙어가지고 또 한 번 붙어주고요. 자, 이렇게 첨탑이 나왔을 때는 나는 여기 있지만 몬스터들은 이쪽으로 가운데로 계속 모아주는 것도 가능을 합니다. 자, 이렇게 그러면 첨탑도 클리어가 가능하고, 끝났으면 옆쪽 첨탑 또 이렇게. 왜냐면 오른쪽으로 다 모으게 되면은 저 왼쪽에 있는 몬스터들이 다 더 이상 다가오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 시체 촉수는 모아주는 거는 센터 쪽이나 아니면 뭐 6시 쪽으로 모아주시면 되고, 여기 능력치 쪽에서 보시면 시체 촉수 효과 범위가 100%까지는 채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보통 두 군데서 잠금질을 하게 되면 거의 100%가 웃돌기 때문에 굳이 명품화 없이 두 군데서 챙겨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피의창 강령술사 여기까지 알아보고요. 여러분 PTR 보셨습니까? 루너드, 용병, 레이드, 신규 캐릭터, 신규 아이템, 신규 우버템 너무 기대되는 부분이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정리를 잘 해가지고 한 번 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